안녕하세요. 블랙페이퍼 대표 유규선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유튜버 원의 독백입니다.
아니, 피디라고 해야지.
아, 칠십이 시간 소개팅 피디.
아니, 감독이라고 해야지.
아, 감독. <laughs> 안녕하세요. 칠십이 시간 소개팅의 감독 임승원입니다. 에이케이에이 원의 독백. 오.
오.
<laughs>
오늘 저랑 승원이랑 이 아이맵스에서 저희가 자주 가는 뭐 식당, 지금 한 달째 계속 같이 있는 이 공간을 좀 소개해 드릴 건데,
네. 저희의 추억이 서리는. <laughs>
네, 한번.
따라와 보시겠어요? <laughs>
이곳은 블랙페이퍼 이 호점인데요. 저랑 이제 병재랑 기획하는 회사를 한번 차려보자 해서 차린 회사고요. 어, 일 호점은 여기서 한 오 분 거리 저쪽 위쪽에 하나 있고, 여기는 바로 이 호점입니다. 저희가 뭐 어떤 프랜차이즈 식당은 아니고 이 호점이 나온 게 저희가 이렇게 커질 줄 모르고 제가 처음에 이제 사무실 사이즈를 잘못 잰 거예요. 한 열 명에서 열다섯 명 일하는 회사가 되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서른다섯 명이 돼버리면서 어쩔 수 없이 좀 이 호점을 얻게 됐다?
뭐 여기서 보통 어떤 작업을 하시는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거의 하루에 스무 시간 정도 있는 것 같고요. 주로 편집하고 그리고 이야기 나누고 회의하고.
뭐 최근으로 들면 이틀 전에도 다섯 시에 퇴근했나? 맞지? 새벽 다섯 시에.
어, 아니요. <laughs> 아침 아홉 시에 나와서 다음날 저녁 아홉 시에 집에 들어갔습니다.
네. 아, 맞아요. 원인은 그랬고요. 저는 다섯 시에 먼저 비겁하게 들어갔습니다.
대표님이 오래 계시면 좋은가요?
오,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습니다. 엽떡을 시켜주실 때가 제일 좋고, 안 좋을 때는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실 때, 예전에 수학학원 다닐 때 뒤에서 선생님이 보고 있으면 문제를 잘 못 풀었거든요. 그런 감정을 느끼고 있습니다. 편집할 때 지켜보시는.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만 보면은 이렇게 하다가 <laughs> 네, 갑자기 편집하다가 딱 멈추고.
두 분의 인연은 혹시 언제부터 어떻게 시작되는지 알고 싶어요?
이천십이 이십이 년이었던 것 같은데요. 그, 아, 예전에 제가 유병재님 컨텐츠에 출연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너무 감사하게도 소개를 해주셨다고 하셨거든요.
아, 맞아요. 뭐냐면 병재가 그 어떤 프로그램에서 원이랑 같이 작업을 했는데 그날 진짜 집에 들어오자마자 와, 진짜 천재 한 명 봤다고 하면서 저한테 영상을 그때 저도 처음 알았어요. 채널을 소개시켜줬는데 그때 만 명 막 이럴 때예요, 구독자가.
맞아요.
그래서 어, 봤는데 우와, 말이 안 된다 해서 처음엔 팀인 줄 알았어요, 저는. 이걸 혼자 한다고? 근데 보다 보니까 혼자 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바로 팔로우하고 디엠하고 그리고 그 다음부터 원래 이게 처음 같이 작업하는 건 아니고 한 세 건 정도 같이 작업을 하다가 이렇게 시리즈물은 처음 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근데 원래는 보, 보고 나서 유병재 채널에 고용하고 싶다고 생각해가지고 아, 요런 류의 콘텐츠 그리고 코미디, 왜냐면 디엠하고 막 했는데 그리고 보면 오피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미드 오피스를 되게 좋아하는데 <laughs> 그래서 아, 우리 감성이랑 되게 잘 맞겠다, 그리고 재밌겠다라는 생각에 초대해가지고 아, 좀 같이 일해보자라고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재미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오피스만 좋아하는 친구구나. 아, 농담이고 원래 소속, 그때도 소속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무신사 다닐 때였었던 것 같아요.
아, 맞아. 회사를 다니고 있었어요.
네.
각자 만든 것 중에 애정이 가는 콘텐츠가 있다면 어떤 걸까요?
최근 건데 칠십이 시간이 아 진짜 제일 공들이긴 했어요. 왜냐면은 제 연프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세 번째거든요. 세 번째 연프인데 그 중에 규모가 제일 작은 연프예요. 그러니까 제작비가 열 명 정도 되는 팀이 하루에 세 시간씩밖에 못 자면서 일을 했거든요. 그 현장에서. 되게 오래 기억에 남을 컨텐츠라고 하면 칠십이 시간인 것 같아요.
저도 최근 작품인데 <laughs> 칠십이 시간 소개팅이라는 작품을 정말 열심히 만들었던 것 같아요. 씻지도 못하고 막 그 모니터 들으면서 막 어, 다음에 연출 어떻게 하지?
맞아요, 맞아요.
여기 섭외 빨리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해야 되네.
막 이러면서 되게 치열하게 했던 기억이 나서 되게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장소는 원희가 좋아하는 어제의 카레고 가서 뭐 저희가 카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에요.
제가 이태원 살 때 정말 하루가 멀다 하고 맨날 맨날 와서 카레를 먹었던 어제 카레라는 카레집입니다. 진짜 맨날 맨날 왔어요.
어,
근데 사장님이 저를 기억하고 계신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그,
왜냐면 사장님이 되게 모르는 척을 잘 해주세요.
아,
아, 아는 척하면 그 다음부터 안 올까 봐.
맞아, 맞아. 오, 난 실제로 그래.
<laughs> 저는 보통 이 등심 카츠카레를 시켰는데요. 이걸 시키고 여기가 이제 여백이에요.
네, 여백을 꽉 채웠구나.
여기를 여백을 나의 그림으로 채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달걀 후라이도 추가하고 소세지도 추가하고 치킨도 추가하고 새우도 추가하고 그러면 한 삼만 원 나와요.
네. 사장님, 사장님이 모를 리는 없겠다. 야, 쟤 또 왔다 하면서.
그래서 그, 그 다 추가하면 한 삼만 원 나옵니다.
오, 맛있겠다.
한 그릇에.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등심 카츠카레 부탁드립니다.
저도 등심 카츠카레 하나 주세요. 네, 네.
계란 후라이 올려서 준비해드릴까요?
어, 추가해.
네.
내가 낼게.
어, 계란, 계란 후라이 추가해주세요. 그렇게도 <laughs> 추가해주세요.
네.
진하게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아, 감사합니다. 우와.
규선님은 원래 좀 잘 사주시는 편이세요?
네, 잘 사주시는 편이에요.
아, 저는 좀 그런 병이 있어요. 그 계산병이라고 해가지고 모아놓은 돈이 하나도 없어요. 진짜로.
근데 저도 잘 사거든요.
너도 왠지 있을 것 같아.
저 진짜 잘 사고, 그래서 <laughs> 저도 모아놓은 돈이 하나도 없어요.
어.
실례하겠습니다.
와우.
아, 더 매워.
감사합니다. 우와, 진짜 대박.
여기 등심카츠고요.
우와.
그 옆에 있는 거는 저희가 음식 서비스로 드셔보시라고 올려드렸어요.
우와, 우와, 우와.
아이고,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네. 와, 진짜 미쳤다.
와, 진짜, 진짜 맛있겠죠.
오늘도 규선님이 사시는.
아, 그래요? 네, 제가 사야죠.
아싸.
다 드세요.
예전에 원의 선생님이
튀김류 먹겠다고 공약하셨다고 기억하는데 이제 그냥 잘 드시나요?
네, 맞아요.
아, 진짜.
그때 이후로 더 많이 늘었어요, 사실.
신발도 튀기면 먹을걸요?
신발은 안 먹을 것 같긴 해요.
이거.
네. 그거 한 사 개월 갔을걸요? 그래도 오래 갔어요. 오래 지켰는데, 버팔로윙을 먹었어요, 그때. 그러니까 튀김을, 연초에 튀김 안, 먹, 안 먹겠다고 결심했거든요?
응. 응.
그리고 그 공표했거든요? 그 잘 지키다가 버팔로윙을 먹은 거예요, 실수로.
어, 어.
근데 버팔로윙 저는 튀긴 건지 몰랐거든요.
어, 그리고 버팔로윙은 살 안 찌는데?
그러니까.
버팔로윙 먹고 살찐 사람 없을걸?
제가 그거를 소스랑 같이 먹으니까. 그래서 아무튼, 아무튼 버팔로윙을 먹고 그게 실패해서 그냥, 그냥 놔버렸어요.
최애 로맨스 영화
저는, 저는 월이.
월이.
월이 제일 좋아해요.
왜요? 어.
그 완전 이방인이 만나가지고 서로 알아가는데 언어로 소통 안 하는데 그 뭔가 몸짓으로 비언어적으로 소통하면서 결국에는 이제 그 자기 몸까지 던지면서 상대 지키려고 한단 말이에요.
어. 응. 아, 맞아, 맞아.
근데 그 서사가 예술이라고 생각했어요.
원리는 로맨스 영화라고 했는데 그 신선
완전 로맨스 영화인데 그거.
맞아. 그렇다고 하더라고.
네.
저한테도 막 우기더라고. 영화를 많이 안 본 것 같아요, 제가. 저는 그 안녕 후르츠라고 일, 일본 다큐 영화인데 건축가 할아버지랑 그리고 할아버지 와이프 할머니랑 이렇게 둘이서 거- 그 직접 지은 집에서 막 아, 집 앞에서 농사도 짓고 하면서 뭐 사랑 과거도 이야기하고 지금 현재도 막 보여주는데 그 영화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씩 봐요.
음.
좀 그렇게 늙고 싶다? 이런 생각으로.
혹시 두 분 함께 밥 먹으면서 떠올랐던 회사 콘텐츠나 뭐 아이디어 있으세요?
얘기해? 그냥? 없다고 얘기해?
네.
<laughs> 아, 그냥 얘기하자. 영화 하나 찍을 거예요. 로코 잘 쓰시는 작가님 있거든요. 유명하신 작가님이 같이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그분 극본에 저희 해가지고 할까 고민 중이에요.
맞아요.
네. 왜냐면 제가 생각해도 요즘 로맨스 영화가 진짜 없다라는 생각하거든요.
음.
그 전통 로맨스 영화. 그래서 하, 하고 싶다. 가냐?
딱 코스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진짜 너무 좋다.
냄새, 냄새가 진짜 향기가. 음. 아, 여기는 저희 그 칠십이 소의 주인공 나현웅 씨가 일하고 있는 리지라는 네, 브랜드 매장입니다. 근데 너무 좋다. 이렇게 좋은 데서 일하는지 몰랐네.
그니까. 그니까. 저 여기도 너무 좋은데 이 층도 너무 보고 싶어요.
맞아. 이 층이 매니걸?
음, 이 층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이 층이 너무 기대돼요.
어, 인테리어 진짜 잘했다.
그니까. 우리나라 아닌 것 같아. 잠깐만. 우와.
오, 오, 청파동 최수종.
<laughs> 우와, 어색하다. <laughs>
아, 어서 오십시오.
세수정 하이라 너무 좋아요.
와, 진짜 좋다. 와.
잘 지내셨어요?
어, 먼 길 오셨습니다.
어때요, 요즘?
요즘요? 정신없죠. 일하고.
아,
그럼 이 공간이 어쨌든 현우님이 일하시는 곳이니까 현우님이랑 같이 옷 둘러보면서 옷도 추천해주고 입어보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아, 왜냐면 내가 사고 싶은 게 있었어. 그 현웅이가 자꾸 입고 나오는 그
어, 어떤 거요?
맞아요.
자켓 있거든?
음.
제가 봤을 때 그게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거든요. 그, 그, 제가 하나씩 추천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원, 원희 거부터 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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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승호님 거. 승호님께 요거가,
멋지다.
자, 승호님 한번 이거를 try 한번 해보시는 게, 어, 어울리실 것 같아요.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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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요.
<laughs> 너무 영혼이 없으시네.
<laughs> 아, 진짜로, 진짜로. 왜냐면 저는 약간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laughs>
약간 워싱이 되게 옛날 옷 같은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이거 다 저희 아노락인데,
우와, 우와.
저는 옷을 구매하실 때 가장 일 순위로 보는 기준이 있나요?
약간 내구성을 봐요.
음.
음,
그래서 좀 튼튼해서 빨고 막 이래도 조금 오래 입을 수 있는 거. 그래서 칼하트나 그런 것들 좋아해요.
그쵸. 좋죠. 디키즈 같은 거.
맞아요. 디키즈 같은 거. 뭐 좋아하세요?
저는 그냥 사이즈 봐요. 어, 키가 작아가지고 못 입는 옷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사이즈 가지고.
어, 저도 그렇습니다. 저는 커가지고.
<laughs> 맞아.
규선님 옷도 한번 추천해 주실 수 있어요?
규선님 옷, 저 이거 되게 좋아하는데, 아, 이 옷 진짜 예뻐요.
네.
이거.
우와,
이거 한번 입어보실래요?
네.
사이즈 맞으실 거예요.
사이즈 맞으실 거예요 하고도 스몰 주는데.
<laughs> 아니, 이게 크게 나와. 진짜 크게 나와요.
아, 그래.
이게 저한테도 엄청 커서 크게 나와요.
네.
크게 나와요.
어깨 보고 스몰 준 거 아니지? 폐.
우와. 너무 좋-
<laughs> 귀여우신데요? 두 분 나란히 들어가는 거.
와, 이거 딱 내 건데. <laughs> 어, 웃으면 안 돼.
현우님 혹시 생각하신 그림대로 잘 어울리세요?
어, 네.
근데 스몰 치고 큰데요?
<laughs> 네, 옷이 좀 크게 나와가지고 이게 맞수로 입는 거죠.
어. 오.
라지치고 작아요. <laughs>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근데,
저는 이렇게 짧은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남 생각도 해야 돼요.
근데 안에 안감이 이렇게 있으니까 그래도 괜찮은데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괜찮나? 손이 안 들어가는데?
입을 때 좀 힘들긴 했어.
뒤에 있는 다른 아이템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아, 그럼요.
비니?
그 이 비니 말고 그 뭐라고 해야 되냐?
네.
뭐 좀, 좀 재밌는 비니가 있거든요.
귀마개?
하나씩.
우와, 우와. 어, 약간 영서 스타일이에요.
맞아.
아, 맞아요. 영수랑 저랑 이거 썼을 건데?
우와.
아, 사진 봤어.
네, 맞아. 맞아요.
우와, 저희도 그러면 커플, 우와.
어.
한번 커플로 하나요?
시도해 보실까요?
가?
<laughs>
도전?
하나, 둘, 셋.
이쪽 푹 눌러주시면 돼요. 완전, 완전, 완전 그냥. 네. <laughs>
<laughs> 어, 괜찮다.
아, 저는 일부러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너 잘 어울린다.
어, 우와, 우와,
어, 됐다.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우와,
와.
우와, 너무 잘 어울리세요.
어, 눈이 왜 감기지?
<laughs> 네.
아, 더 내려야 돼?
네, 완전 내려요, 완전. 아니, 아니, 아니.
더 내릴 수가 없는데. 더 내리면 여긴데.
아니, 아니, 그냥 거의 그 느낌으로 쓰는 거예요. 그, 예.
아, 이 느낌이구나.
아니, 아니, 아니. 사진 하나 찍을까?
네.
아, 좋은데요?
저 팔을 올릴 수가 없어요. 언더배라서. <laughs> 그래서
<laughs> 아니, 알겠습니다. 충분히 괜찮아요. 아, 좋습니다.
이, 이거는, 이거는 진짜 속옷 같아요.
음. 그니까요.
근데 이게 요즘 그거잖아요. 그 바지 내려 입을 때.
오.
Sagging?
그, 그걸 아마 의도하신 거지 않을까?
음.
와.
와.
근데 되게 이쁘다. 이거 입고 싶다.
나 이거 하나 살래.
저도.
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뭐든.
만약에 연프 나간다고 했을 때 추천하는 스타일링 팁 같은 게 있어요?
와, 연프 지망생들을 위한 스타일링
아, 스타일링 팁이요. 아, 근데,
<laughs>
팁.
아, 근데 이게 제가 봤을 때 진짜 계절감이 일단 좀, 겨울이 일단은 좋다.
웃긴다.
남자다 보니까 여름에 꾸미기가 쉽지 않거든요, 진짜로. 일단 밑에 부츠로 한번 부츠 신고 빈티지 리바이스, 연청 아니면 블랙으로 딱 한 다음에 위에 약간 코튼 자켓 같은 거 그냥 딱 하나 싹 걸치고 목걸이 탁 끝.
음.
연프 대망이네.
<laughs> 이 느낌으로 하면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빈티지 캡 같은 거 하나 챙겨서 가끔씩 한번 써주고. 스카프도 괜찮은데 스카프 딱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추워질 때.
딱 여성분들이 추위를 많이 타시니까 딱 싹싹 탁
오.
<laughs> 그게 뭐야? 싹싹.
너 이거 영서가 보면 혼날 것 같은데.
이런 거?
<laughs> 이거 내가 사줄게. 너 진짜 살 거면.
저 진짜 갖고 싶긴 한데 진짜요?
그건 진짜 입어야 돼.
아, 진짜 입을 거예요.
뭐 어디 액자에 넣어놓거나 그러면 안 돼. 알았지?
인증샷 올리셔야 돼요.
어, 진짜 감사해요. 우와, 저 진짜 어, 이렇게 좋은 걸.
아, 근데 아, 오케이.
<laughs> 네, 아이즈매거진 구독자 여러분, 아이맵스 컨텐츠를 통해서 저희가 평소에 사랑하는 공간들 많이 이제 소개를 드렸는데요. 어떠셨어요?
<laughs> 뭐야? 저희 같은 사람들이 좀 같이 꿈꾸면서, 예, 도전할 수 있는 채널 하나를 만들 거고요. 그 어떤 브랜드를 하나 만들어서 저희랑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다양한 장르를 할 수 있는 놀이터 같은 걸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뭐 유병재도 포함돼 있고, 뭐 코미디도 올라가고, 뭐 연프도 올라가고, 뭐 아까 얘기했던 저예산 영화도 올라가고, 뭐 이런 형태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예.
장르 불문하고
맞아요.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저희 좀 기다려 주시면은 <laughs> 저희가 또 영상으로 또 보답을 하겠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규선님이랑 원의독백님 덕분에 너무 좋은 경험했고 지금 너무 행복하고 지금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 그다음에 제가 이제 최근에 일하고 있는 이 리지라는 스토어도 한남동에 지금 자리를 하고 있으니까 시간 있으실 때 한번 놀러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